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예명가 조성혁입니다. 오늘은 그 서보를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. 서보는요, 그 저 손과정이란 그 당시대 그 손과정이라는 분이 쓴 건데요. 아, 지금 이제 그 일설에는 이게 원래는 상하가 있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상권, 상권만 존재합니다. 상권만 존재하는데 그 뭐 이제 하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분한 의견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건 확실한 적은 없고요. 어, 손과정의 그 원래 그 자가 과정입니다. 그 그냥 우리말로요. 과정이고 원래 본명은 그 진례고요. 진례고 그 오군 그 진류 쪽 사람입니다. 사람이고, 어, 그 생조는 정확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. 나타나지 않는데 그 진장이 당시대 그 시인인 진장이 쓴 그 송군묘주명에 의하면은 나이 사십이 돼 가지고 겨우 이제 그 솔부록사 참군이라는 하급 벼슬을 했다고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. 기록되어 있고, 어, 이제 그 서보 쓴 시기는 그 측천무후 수공 삼 년에 육백팔십칠 년, 서기 육백팔십칠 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기록되어 있고, 어, 모두 그 삼백오십일 행에 한 삼천칠백여 자 됩니다. 그 초서로 쓴 서예 이론서입니다. 이 서보가요. 서보인데, 어, 지금 이제 그 우리, 에, 그 서보의 구성을 보면은 일 편, 이제 육 편으로 지금 나눠져 있거든요. 육 편으로 나눠져 있는데, 일 편에는 그 이제 왕희지와 왕헌지에 대한 그 사연의 우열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. 있고, 어, 이 편은 이제 서학의 요결인 뭐 이치라든지 뭐 점선 이합 등의 논리를 설명했고요. 어, 삼 편에는 유명 서가의 시비 잘잘못을 논했습니다. 어, 사 편에는 그 집사 전용에 대한 기법하고, 어, 왕희지와 왕헌지의 서예를 논했습니다. 논했고, 오 편에는 이제 정열 해통, 뭐 재정이라든지 기타 이제 이치를 논했고요. 육 편에는 이제 결론 및 고사 인용으로 이제 세상에 에, 에 그 이제 자기를 알아주지 아니한 그 탄식 같은 것도 돼 있거든요. 근데 서보는 그 서예 이론서입니다. 그래서 그 중에 참 아주 유명한 게 있거든요. 어, 초학분포. 우리 처음 공부할 때는 이제 초학분포는 분간포백을 배우고, 두 번째는 이제 흠절을 배우고, 다시 이제 흠절을 해서 힘쓰면은 다시 복귀평정 이래가지고 그 유명한 그 그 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예술, 서예도 예술도 처음에는 평정을 배워야 됩니다. 즉 바르고 하는 것을 배우고, 두 번째는 이제 흠절, 변화무상함을 배우고요. 다시 이제 복귀 평정으로, 평정으로 돌아가는데 처음에 평정 배웠던 거하고는 이제 틀립니다. 처음에 평정하고는 틀리고 이제 완숙한 그 이제 흠절도 겪고 변화무상 모든 걸 겪고 난 다음에 이제 이루어지는 그 평정함으로 복귀한다는 말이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서보는 우리 서예 이론서이기 때문에 그 안에 내용을 한번 깊게 탐구하면은 그런데 우리 서학 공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는 그 기록할 기자거든요. 그 이제 말씀원에 이거거든요. 그리고 요 기를 생략했죠. 와서 바꿔주고 이렇게 해요. 요거는 이제 와서 이쪽에서 방향 바꾸면서 바꾸고 여기서 마무리한 거. 예. 아, 이제는 말씀 원자입니다, 여러분. 말씀 원자거든요.
이 점과 이 점은 좀 방향이 틀리겠죠? 와서 방향 바꾸고 여기서 방향 바꾸고 다시 방향 바꾸어서 다시 붓을 세워서 천천히 빼주는 거. 예. 여기 뺄 때 와서 금방 이렇게 떼면 안 되고 이 붓끝이 여기까지 와줘야 됩니다. 기운이. 그래 여기에 기세가 삽니다. 기세. 기운의 세력. 기세가 삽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는 말리어 리자죠. 말리어 리자를 와서 순간적으로, 여기서 순간적으로 방향 바꿔줘야 됩니다. 와, 바꾸고 다시 와서 이렇게. 요런 부위 할 때 와서 붓을 받아줄 때 여기서 순간적으로 붓을 방향을 딱 바꿔줘야 됩니다. 이렇게 와서 여기서도 바꾸고 다시 세워서 빼는 거. 아, 이 자는 이 여기 이제 저 순자인데요. <clears throat> 순박할 순자죠. 우리 보통 이 삼수변은 항시 보면은 이렇게 씁니다. 약속을 하거든 어떤 데는 이렇게 된 것도 있는데 거의 없이 이렇게 많이 씁니다. 그런데 말씀은 이렇게도 많이 씁니다. 그런데 삼수변은 늘 요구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씁니다. 이게 이제 순박할 순이거든요. 요거를 이제 요, 요 부분을 이렇게 처리했죠. 그리고 이제 아들 자는 이렇게 처리하고. 이거는 이 술 주변에 떠날 리 할 때 이거 리자거든요. 이거 묽은 술 리자인데 이렇게 이제 생략한 거죠. 그건 하나에 참고를 해 주시고요. 이거는 옮길 천자입니다. 그리고 요 부분을 어, 와서 이렇게 오고 다시 여기서 받침을 이렇게, 예, 이런 부분 할 때 와서 방향 한번 바꾸고 한 번 더 바꿔줘야 될 겁니다. 그러면서 붓을 와서 마무리하면 천천히 빼주는 거. 이거는 바탕 질자거든요. 그래서 요 부분은 이렇게, 이건 약간 생략했죠.
요런 부분 할 때 와서, 와서 순간적으로 방향 딱 바꾸고요. 여기서도 이쪽으로 바꾸어서 오고 와서 세워서 빼고. 예. 점은 늘, 이 점 같은 건 늘 천천히 해줘야 됩니다. 그게 참 중요합니다.